두피 모발 지켜주는 샴푸 추천 들어갑니다. 아니 웬걸? 두피의 비듬이 고민이라면 드라이 두피 헤어케어 샴푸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패키지가 깔끔하고 사용하기 쉬운 형태예요. 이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비듬 방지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기대가 되고요. 먼저 샴푸를 손에 덜어봤는데 거품이 잘 나고 향도 상쾌해요. 머리를 감고 나니까 두피가 시원해지는 느낌이었고요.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정말 비듬이 줄어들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리뷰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탈모에 효과가 있다는 맥주효모 피마자 탈모 샴푸를 사용해봤어요. 일단 오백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득 차있고요. 엘리메르 브랜드에서 나온 국내산 제품이라 믿음직스러워요. 샴푸를 사용해보니 맥주효모와 피마자 성분 덕분에 두피가 시원하고 상쾌하더라고요. 사용 전보다 확실히 모발에 힘이 생기고 빠지는 것도 많이 개선됐어요. 두피 자극도 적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탈모가 고민이라면 이 샴푸 한번 써보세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샴푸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바로 메르헨트 맥주효모 바이오틴 샴푸인데요. 대용량 천 밀리리터로 가득 차있어요. 사용해보니 거품이 잘 나고 냄새도 아주 상쾌하더라고요. 머리 감고 나서 느낌이 확 다르네요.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가려움증도 사라졌어요. 비듬 걱정도 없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에도 또 구매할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후회 없을 겁니다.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